안녕하세요. 오늘은 필리핀 가기 하루 전입니다. 여기 지금 침대 올라오려고 난리 났네. 응? 난리 났어?
집 쪽에서 버스 정류장까지 걸어갈 수 있을 줄 알았는데 진짜 너무 멀어. 벌써 여기서 힘 다 뺐어. 안녕하세요. 아침입니다. 진짜 감격스러워 눈물 날 것 같아. 와, 씨. 그렇게 좋은 view는 아니지만 그래도 눈 떴는데 내가 세부에 있다는 게. 와, 이 뜨거운, 와, 이 날씨. 처음에 숙소 왔을 때 이렇게 바로 옆 숙소가 있는데 사람이 막 넘어올 것 같아서 무서웠는데 괜한 걱정이었어. 정말 잠그는 게 없어. 얼마나 무서웠는데. 아, 오늘 날씨 좋다. 싼 숙소 잡아가지고 시내랑 가깝진 않아. 2박 3일에 10만 원, 8만 원인가? 아, 오늘 할 거 없는데. 뭐하지?